우리는 종종 성공이 과거의 상처를 지워줄 것이라 믿곤 합니다. 수많은 전투에서 승리하고 스스로에게 책임을 지는 법을 배우고 어떤 역경도 극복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으면 과거의 어두운 그림자들은 저절로 사라질 것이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만약 그 상처들이야말로 우리 자신을 이루는 근본이라면 어떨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 이야기는 단순히 고난을 극복한 한 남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자신의 가장 깊은 어둠과 마주하고 그 고통을 강철 같은 정신력으로 바꾸어낸 한 인간의 내면에 관한 기록입니다. 본격적인 여정을 시작하기에 앞서 만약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당신의 나눔이 어둠 속을 걷고 있는 누군가에게는 작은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수많은 도전을 이겨내며 제 마음이 총알도 뚫지 못할 만큼 단단해졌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린 시절 아버지에게서 받았던 학대의 기억, 나를 비웃던 사람들의 목소리 같은 과거의 악령들은 이미 처리했다고 믿었죠. 하지만 그건 착각이었습니다. 저는 그들을 마주한 것이 아니라 그저 외면하고 있었을 뿐입니다. 그 끔찍했던 기억들은 몇 번의 승리로 증발해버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들은 제 잠재의식 가장 깊은 곳에 닻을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 제 인생의 토대는 위태롭게 갈라져 있었습니다. 마치 모래 위에 지은 성처럼 말이죠. 인간에게 있어 인격은 그 사람의 근간입니다. 그런데 금이 간 토대 위에 성공이라는 건물을 쌓아 올리고 실패라는 짐을 계속 얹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나라는 구조물 전체가 위태로워지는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그 어떤 시련에도 흔들리지 않는 갑옷을 두른 듯한 정신을 갖기 위해서는 모든 두려움과 불안감의 근원으로 거슬러 올라가야만 합니다. 우리 대부분은 자신의 실패와 어두운 비밀을 양탄자 밑으로 쓸어 넣어 숨기려 합니다. 하지만 인생의 문제가 닥쳐올 때 그 양탄자는 어김없이 들춰집니다. 그리고 숨겨왔던 우리의 어둠이 다시 모습을 드러내 영혼을 잠식하고 결국 우리의 인격을 결정하는 선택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제가 가졌던 두려움은 단순히 물에 대한 공포가 아니었습니다.
혹독한 훈련 과정에 대한 불안감 역시 단순한 육체적 고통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 모든 것은 제 인생 내내 곪아 터진 상처에서 흘러나오는 고름과도 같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상처를 부정하는 것은 곧 제 자신을 부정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결국 저의 가장 큰 적은 세상도, 신도, 악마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제 자신이었습니다. 저는 제 과거를 거부함으로써 제 자신을 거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의 인격, 그 토대 자체가 자기 부정으로 정의되어 있었던 셈입니다. 제 모든 두려움은 제가 겪어온 과거 때문에 나라는 존재로 살아가는 것에 대한 뿌리 깊은 불안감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더 이상 신경 쓰지 않게 된 후에도 저는 여전히 제 자신을 받아들이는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정신과 신체가 건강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자리에 앉아 자신의 인생에서 뭔가 잘못되었던 순간들, 불공평한 대우를 받았다고 느끼는 순간들, 그리고 가장 쉬운 길을 택했던 순간들을 스무 가지쯤은 떠올릴 수 있을 겁니다. 만약 당신이 그 사실을 인정하고 그 상처에 굳은 살이 박이게 하여 당신의 인격을 더 강하게 만들고 싶은 소수에 속한다면 당신의 과거를 되짚어보고 그 모든 사건들과 부정적인 영향들을 정면으로 마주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당신 인격의 약한 부분으로 온전히 받아들임으로써 마침내 자기 자신과 화해해야 합니다. 당신의 약점을 인지하고 받아들일 때만이 비로소 과거로부터 도망치는 것을 멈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그 기억들은 당신을 더 나은 사람으로, 더 강한 사람으로 성장시키는 강력한 연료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날 밤 어머니 댁 소파에 앉아 밤하늘에 달이 그리는 궤적을 바라보며 저는 마침내 제 안의 악마들과 마주했습니다. 바로 제 자신과 대면한 것입니다. 더 이상 아버지로부터 도망칠 수 없었습니다. 그가 내 일부라는 사실을, 그리고 그의 거짓되고 기만적인 성품이 내가 인정하고 싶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쳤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만 했습니다. 그날 밤 이전까지 저는 사람들에게 제 출신에 대한 진실을 말하는 대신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거짓말을 하곤 했습니다. 심지어 최정예 부대인 네이비실에서도 그 거짓말을 반복했죠. 그 이유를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누군가에게 흠씬 두들겨 맞고 나면 자신이 졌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싶지 않은 법입니다.
그건 결코 남자답게 느껴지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가장 쉬운 방법은 그냥 잊어버리고 그런 일은 없었던 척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은 안 됐습니다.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 제 삶을 샅샅이 되짚어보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해졌습니다. 촘촘한 비드로 머리를 빗듯 당신의 경험을 세밀하게 검토하고 문제의 근원을 파악하게 되면 고통과 학대를 견뎌낸 경험 속에서 오히려 힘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폭력적인 아버지를 내 일부로 받아들이자 저는 비로소 제 출신을 연료로 사용할 자유를 얻었습니다. 저를 죽일 수도 있었던 그 모든 아동 학대의 순간들이 사실은 저를 지옥처럼 강인하게 그리고 잘 벼려진 사무라이의 칼날처럼 날카롭게 만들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물론 저는 끔찍하게 불리한 패를 손에 쥐고 인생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저는 그것을 마치 이십 킬로그램이 넘는 군장을 메고 백육십 킬로미터의 장거리 경주를 달리는 것에 비유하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모든 선수들이 가벼운 몸으로 자유롭게 달리고 있을 때 나는 이 무거운 짐을 지고도 과연 경쟁할 수 있을까? 만약 이 죽은 무게를 벗어던진다면 나는 얼마나 더 빨리 달릴 수 있게 될까? 그때는 아직 극한의 마라톤에 대해 생각하지도 않을 때였습니다. 저에게 그 경주는 인생 그 자체였습니다. 그리고 제 삶의 목록을 더 깊이 들여다볼수록 저는 앞으로 닥쳐올 끔찍한 사건들에 얼마나 잘 대비되어 있는지를 깨달았습니다. 인생은 저를 불 속에 던져 넣었다가 꺼내서 수없이 망치로 두들겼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지옥의 주 훈련이라는 용광로 속으로 뛰어드는 것은 제게 고통학 박사 학위를 안겨줄 것이었습니다. 저는 세상에서 가장 날카로운 검이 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군인이 아닌 민간인들은 우리가 훈련받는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어느 정도의 냉정함과 무뎌짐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 잔혹한 세상에서 살아남으려면 때로는 냉혹한 진실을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이것이 좋다는 말은 아닙니다. 자랑스럽다고 말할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특수부대의 세계는 비정한 곳이며 그에 걸맞은 비정한 정신을 요구합니다.
지옥주 훈련은 예정보다 서른여섯 시간 일찍 끝났습니다. 피자 파티도 수료를 상징하는 갈색 티셔츠 수여식도 없었지만 백오십육 명의 지원자 중 스물다섯 명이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저는 그 소수에 속했습니다. 하지만 제 몸은 또다시 밀가루 반죽 인형처럼 퉁퉁 부어올랐고 목발을 짚어야 했습니다. 앞으로 이십일 주의 훈련이 더 남아있었죠. 무릎뼈는 무사했지만 양쪽 정강이뼈에는 미세한 실금이 가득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교관들은 지옥주를 조기에 종료해야 했던 것에 몹시 화가 나 있었습니다. 어떤 기준으로 보아도 제가 수료할 가능성은 다시 한번 희박해 보였습니다. 발목을 조금만 움직여도 정강이뼈에 타는 듯한 고통이 느껴졌습니다. 이는 엄청난 문제였습니다. 보통 훈련 중에는 일주일에 거의 백 킬로미터를 달려야 하는데 두 개의 부러진 정강이로 그 거리를 달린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저는 임신한 아내, 그리고 의붓딸과 함께 월세 칠백 달러짜리 좁은 원룸 아파트에 살고 있었습니다. 빚은 육만 달러에 달했고 만약 훈련을 통과하지 못한다면 당장 월세를 낼 돈도 없었습니다. 모든 것을 다시 시작하고 새로운 직업을 찾아야 할 판이었죠. 저는 절대로, 절대로 그런 일이 일어나게 둘 수 없었습니다. 다시 훈련 강도가 높아지기 전날 밤, 저는 머리를 밀고 거울 속에 저를 똑바로 쳐다보았습니다. 거의 이 년 동안 저는 극한의 고통을 감내하고 또다시 고통을 찾아 나섰습니다. 잠시 성공을 맛보기도 했지만 결국 실패의 구렁텅이에 파묻히곤 했습니다. 그날 밤 제가 계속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준 유일한 힘은 제가 겪어온 모든 일들이 제 마음에 굳은 살을 박이게 했다는 지식이었습니다. 문제는 그 굳은 살이 얼마나 두꺼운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한 인간은 얼마나 많은 고통을 감당할 수 있을까? 나에게는 부러진 다리로 달릴 힘이 남아있는가? 다음 날 새벽 세 시 삼십 분, 저는 일어나 기지로 차를 몰았습니다. 어둠 속에서 홀로 절뚝거리며 장비 보관함으로 가 벤치에 주저앉았습니다. 다이빙 장비 가방 깊숙한 곳에서 강력 접착 테이프 두 롤을 꺼내 들었습니다. 제 계획이 얼마나 미친 짓인지 알면서도 믿을 수 없다는 듯 미소를 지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두꺼운 검은 양말을 오른발에 신었습니다. 건드리기만 해도 아픈 정강이뼈, 발목을 살짝 비트는 것만으로도 고통의 수치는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저는 테이프로 발뒤꿈치를 감고 발목 위로 올렸다가 다시 발뒤꿈치로 내리기를 반복했습니다. 결국 종아리 아래 다리 전체와 발이 단단히 감길 때까지 계속했습니다. 이것은 첫 번째 층에 불과했습니다. 그 위에 다시 검은 양말을 신고 같은 방식으로 테이핑을 했습니다. 작업이 끝났을 때 제 다리는 두 겹의 양말과 두 겹의 테이프로 감싸여 있었습니다. 군화끈을 조이자 발목과 정강이는 마치 부드러운 깁스를 한 것처럼 보호되고 고정되었습니다. 만족스럽게 왼쪽 발도 똑같이 작업했습니다. 한 시간 후 양쪽 하반신은 단단한 석고 속에 잠긴 듯했습니다. 걷는 것은 여전히 고통스러웠지만 발목이 움직일 때 느껴지던 끔찍한 고문은 견딜 만한 수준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적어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달리기를 시작하면 확실히 알게 되겠죠. 그날의 첫 훈련 달리기는 저에게 불의 시련이었습니다. 저는 오직 엉덩이 근육을 사용해 달리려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보통은 발과 하체로 리듬을 타지만 저는 그 방식을 완전히 뒤집어야 했습니다. 각각의 움직임을 분리하고 엉덩이부터 힘을 만들어내는 데에는 엄청난 집중력이 필요했습니다. 처음 삼십 분 동안의 고통은 제 인생 최악이었습니다. 테이프는 살을 파고들었고 발을 디딜 때마다 전해지는 충격은 실금이 간 정강이뼈에 끔찍한 고통의 파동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앞으로 오 개월간 계속될 고통의 서막에 불과했습니다. 과연 이걸 버텨내는 게 가능할까? 매일매일 저는 포기할 생각에 시달렸습니다. 실패가 정해진 미래라면 이 고통을 지속할 이유가 무엇인가? 어차피 피할 수 없는 일을 왜 미루고 있는가? 내가 제정신인가? 모든 생각은 결국 하나의 단순한 질문으로 귀결되었습니다. 에, 실패를 보장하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지금 그만두는 것이다. 이 빌어먹을 놈아. 이제 저는 제 자신에게 말을 걸고 있었습니다. 마음과 영혼을 짓누르는 고통의 소음 위로 소리 없는 비명을 지르고 있었습니다. 이 고통을 짊어져라. 그렇지 않으면 이건 너 혼자만의 실패가 아니라 내 가족의 실패가 될 것이다. 만약 내가 이걸 정말로 해낸다면, 이 임무를 완수하는 데 필요한 고통을 견뎌낼 수 있다면 그때 어떤 기분일지 상상했습니다. 그 상상은 저에게 약 팔백 미터를 더 달릴 힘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내 더 큰 고통이 태풍처럼 몰아쳐 제 안에서 휘몰아쳤습니다. 건강한 사람도 이 훈련을 통과하기 힘든데 너는 부러진 다리로 이걸 해내고 있다. 대체 누가 이런 생각을 하겠는가? 누가 부러진 다리 하나로, 아니 두 개로 단 일 분이라도 달릴 수 있겠는가? 오직 너뿐이다. 너는 이 일을 이십 분이나 해냈다. 너는 빌어먹을 기계다. 지금부터 끝날 때까지 내딛는 한 걸음 한 걸음이 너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 것이다. 그 마지막 메시지는 마치 암호처럼 모든 것을 해결해 주었습니다. 제 굳은 살 박인 마음이 앞으로 나아갈 티켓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십 분이 지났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고통이 썰물처럼 빠져나갔습니다. 테이프가 느슨해져 더 이상 살을 파고들지 않았고 근육과 뼈가 충분히 예열되어 충격을 견딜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고통은 하루 종일 왔다 갔다 했지만 훨씬 더 관리하기 쉬워졌습니다. 그리고 고통이 찾아올 때마다 저는 그것이 내가 얼마나 강한지, 그리고 얼마나 더 강해지고 있는지를 증명하는 증거라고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매일 같은 의식이 반복되었습니다. 일찍 도착해서 발에 테이프를 감고 삼십 분간의 극심한 고통을 견디고 스스로를 다독이며 결국 살아남았습니다. 이것은 될 때까지 그런 척하는 가짜가 아니었습니다. 매일 그런 끔찍한 고통을 겪을 각오를 하고 나타난다는 사실 자체가 저에게는 정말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교관들은 저에게 그에 대한 보상을 해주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제 손과 발을 묶고 수영장에 던져 넣은 뒤 제가 수영을 할 수 있는지 보겠다고 제안했습니다. 사실 제안이 아니라 강요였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익사방지 훈련이라고 불렀지만 저는 통제된 익사라고 부르는 것을 선호했습니다. 손은 등 뒤로, 발은 묶인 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돌고래처럼 차는 것뿐이었습니다. 한국의 박태환 선수처럼 타고난 수영 천재들과는 달리 저의 돌핀킥은 제자리에서 흔들리는 목마와 같아서 거의 추진력을 내지 못했습니다. 저는 계속 숨이 찼고 숨을 쉬기 위해 물 위로 머리를 내밀다가도 이내 가라앉아 필사적으로 발차기를 해야 했습니다. 수주 동안 이 훈련을 연습했고 심지어 부력을 얻기 위해 유니폼 안에 잠수복 반바지를 숨겨 입는 실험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별 도움이 되지 않았죠. 그러나 그 모든 연습 덕분에 저는 익사하는 느낌에 익숙해졌고 결국 그 테스트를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수중 훈련의 고통은 계속되었습니다.
어떤 훈련에서는 무거운 산소통과 칠 킬로그램짜리 무게 벨트를 착용하고 물에 떠 있어야 했습니다. 물속에서는 테이핑을 할 수 없었기에 정강이의 고통을 그대로 감내해야만 했습니다. 그날 수영장에서 들려오던 소리들은 평생 잊지 못할 것입니다. 물에 뜨고 숨을 쉬려는 우리의 필사적인 노력은 공포와 좌절, 그리고 탈진이 뒤섞인 기이한 소리를 만들어냈습니다. 꿀꺽거리는 소리, 끙끙 앓는 소리, 가쁜 숨소리, 목구멍 깊은 곳에서 터져나오는 비명과 날카로운 비명이 뒤섞였습니다. 몇몇은 바닥으로 가라앉아 포기했고 첫 시도에 통과한 사람은 단 한 명이었습니다. 저에게는 세 번의 기회가 주어졌고 마지막 시도에서야 겨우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마침내 육상 전투훈련 단계에 이르렀을 때 제 다리는 거의 치유되었고 저는 졸업까지 해낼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바퀴라고 해서 쉬운 것은 아니었습니다. 본 훈련장에서는 수많은 장교들이 훈련을 구경하기 때문에 교관들도 어느 정도 몸을 사립니다. 하지만 외부 섬에서는 오직 우리와 교관들 뿐입니다. 그들은 마음껏 우리를 괴롭힐 수 있고 자비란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바로 그 점 때문에 그 섬을 사랑했습니다. 어느 날 오후, 우리는 팀을 나눠 이장 은신처를 만드는 훈련을 하고 있었습니다. 훈련 막바지에 다다르자 모두가 체력적으로 최고조에 이르렀고 두려움이 없어진 상태였습니다. 대원들은 세부 사항에 소홀해지기 시작했고 화가 난 교관들은 우리 모두를 계곡으로 불러 모아 전형적인 얼차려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그들은 우리에게 무릎을 꿇고 목까지 몸을 묻을 수 있을 만큼 큰 구덩이를 손으로 파라고 명령했습니다. 저는 미친 듯이 웃으며 구덩이를 팠습니다. 한 교관이 저를 고문할 새로운 창의적인 방법을 들고 다가왔습니다. 일어나. 넌 이딴 걸 너무 즐기는 것 같군. 저는 웃으며 계속 땅을 팠지만 그는 진심이었습니다. 일어나라고 했다. 넌 여기서 너무 큰 쾌락을 얻고 있어. 저는 일어나 옆으로 비켜서서 동료들이 다음 삼십 분 동안 고통받는 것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교관들은 얼차려에서 저를 제외하기 시작했습니다. 단체로 팔굽혀펴기를 하거나 물에 들어갔다 모래를 묻히는 벌을 받을 때도 항상 저만 빼놓았습니다. 저는 마침내 교관들의 의지를 꺾었다는 것에 자부심을 느꼈지만 한편으로는 그 얼차려가 그립기도 했습니다. 저는 그것을 제 마음을 단련할 기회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네이비실 훈련의 중심 무대였던 그 연병장에서 졸업식이 열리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가족들이 날아왔고 아버지와 형제들은 가슴을 폈으며 어머니와 아내, 여자친구들은 아름답게 차려입고 있었습니다. 고통과 비참함 대신 아스팔트 위에는 미소만이 가득했습니다. 제 이름이 불렸을 때 어머니의 눈에는 기쁨의 눈물이 고였지만 이상하게도 저는 슬픔 외에는 별다른 감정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동료들은 가족들과 사진을 찍으며 자부심으로 빛났습니다. 술집에서는 음악이 울려 퍼졌고 모두가 마치 무언가를 쟁취한 것처럼 술에 취해 환호했습니다. 솔직히 말해 그 모습은 저를 짜증나게 했습니다. 저는 이 훈련이 끝나는 것이 아쉬웠기 때문입니다. 처음 네이비실의 목표를 고정했을 때 저는 저를 완전히 파괴하거나 아니면 결코 부서지지 않는 존재로 만들어줄 무대를 찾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훈련은 제게 그것을 제공했습니다. 인간의 정신이 얼마나 대단한 능력을 지녔는지, 그리고 그 힘을 이용해 부러진 다리로 달리는 것처럼 불가능해 보이는 일을 어떻게 성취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졸업 후에는 불가능한 과제를 계속해서 찾아 나서는 것은 온전히 제 몫이 되었습니다. 미 해군 역사상 서른여섯 번째 아프리카계 미국인 네이비실이 되었다는 것은 분명 성취였지만 역경에 맞서는 저의 탐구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었습니다. 당신의 과거는 당신의 한계를 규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당신을 그 어느 때보다 더 높이 쏘아 올릴 강력한 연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삶에 작은 영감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길에 빛과 용기가 함께하기를 기원하며 저희 채널의 구독과 공유로 더 많은 사람들과 이 희망의 메시지